뭐 저는 행사가 그나마 한 달에 3월 달에 2개, 4월 달에 2개 다 취소됐어요. 그러니까 두 군데씩 있었는데 취소되고, 제가 제주도에서 라디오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주말만 하는데, 그래서 제가 그 라디오 진행을 하면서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. 이제 코로나, 코로나19, 코로나19에 우리 모두 힘을 냅시다 하시면서 이제 문자들이 참 많이 올라와요. 그리고 제 측근의 대구에 또 아시는 분들은 또 그 직접 코로나19를 지금 겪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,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, 아, 내가 이때 그냥 좋은 의미로 우리 지구특공대라는 음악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친구들과 하나 되어라는 곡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많이 좀 불려지고 있어요, 라디오에. 그래서 저는 그나마 그걸 좀 위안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노래로 기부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고민 고민 끝에 이제 가사도 제가 원했던 대로 잘 나왔고, 내가 이런 이런 식으로 곡을 좀 만들자 해가지고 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코로나19를 지금 이렇게 좀 극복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제 나름대로는. 괜히 이제 뭐 이걸 듣고 아, 힘이 납니다 하면, 아니 뭐 언젠가 또 이게 이겨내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뭐 돈이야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이러니까 지금 제가 오히려 제 음악을 들어주시고 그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고 하시는 거에 제가 힘을 얻고 있어요. 오히려. 그래서 아, 잘했구나 하면서 지금까지 제가 노래한 것 중에 제일 잘한 일이 이번에 하나 되어라는 곡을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저 되게 뿌듯하게 좀 즐거워요, 되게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게 조금이나마 힘이 돼서 이제 극복해 나가자, 우리 온 국민이. 그런 마음으로 저도 간절히 간절히 좀 매일 108배를 하거든요, 아침마다. 예. 제가 공황장애 오면서 목소리 안 나오면서 시작한 게 지금까지도 하고 있어요. 안 하면 하루가 뭔가 이렇게 하루가 개운치가 않고 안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하루가 잘 안 풀릴 것 같은 그런 왜 믿음이 <laughs> 자꾸 생겨가지고 매일 108배 하고, 그리고 또 제주도의 그 산방산이라면 그 굴 안에 그 부처님 이게 있거든요. 거기에 또 가서 엊그저께 가서 초도 켜서 대한민국 파이팅 하고 그렇게 글을 쓰고 왔거든요. 그 나름대로 저는 그렇게 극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 노래를 듣고 아마 또 제 팬분들은 또 그렇게 극복해 나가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저는 좀 힘이 나고 있거든요. 지금 감독님도 한번 들어보세요. 힘이 나실 거예요. <laughs> 예.